고사가 끝나고 나선 길.
떡 돌리러 가요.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인사드리고 떡 돌리고.
떡 돌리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저희 이사 왔다고 이제 인사드린 거예요.
아니 이건 뭐 이, 이사 오셨다고?
예, 너무 늦게 인사를 드렸죠.
아니, 아니.
아, 여기 안에 계세요?
아, 아줌마도.
아, 그럼 가져와.
아, 그래서.
몇 분, 몇, 몇 가구예요?
다섯.
다섯 가구.
우리 거는 여섯.
다섯 개 거네요.
다섯 개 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쭉 돌다 어쩐지 문이 닫혀 있고 안 계신 분들 여기서 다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있어요. 네, 그러세요.
오늘 떡 파티 한번 하세요.
예, 예, 그래요, 그래요.
네, 한번 들어가 잠깐 들어가 보자. 여기.
오래 본 사람들처럼 정겹기만 한 이웃들. 마음이 한결 놓이는 정인 씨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합니다. 그리고
잘 부탁합니다.
얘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고요. 얘는 이제 내년에 그 초등학교 들어가요. 유치원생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저 보면은
없지요. 젊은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너무 좋아요. 여 꽃도 우리 왔으니까 더 좋네. 애들 소리도 나고. 우선 내려가다 좌측에 맨 밑에는 우리 집이고 요 사슴 해놓은 집이가 우리 거야.
아, 아 사슴하는 집이요. 네. 그 길 건너편이에요.
네.
자다 타고 다니시는데 이렇게.
여기서 그냥 한꺼번에 다 뵈니까 더 좋네요 또.
젊은이도 여기 없으니까.
재밌어 그래도 이 동네 아직은. 이제 이렇게 지금 처음 이사 오고 낯이 설어서 그렇지 세 개 나면 다 사람들 좋아 여기.
젊은이가 없더니 이 집도 또 생기고 그러니까 좋긴 하다.
동네 좋아.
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집에 다 놀러 오셔. 우리 고기가
네.
어, 이제 들려다니셔도
네.
그날 오후.
혹시 막 카메라 들이대니까 아 이게 막 우리 막 촬영하러 온 거야 막 덮어야 되나 막 이러는 거.
너무 예쁜 거야 그 할머니 웃는 게.
일단은 이웃을 잘 만났다라는 거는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걸어두려고요. 좀 복 많이 받으라고요. <laughs> 마음을 담았으니까요. 계속 걸어야죠.
명태를 벽에 거는 것으로 이사가 마무리됐다.
그게 더 낫겠어?
그럼 바람이 너무 위를 빠도 너무 아래를 빠도 안 돼.
근데 이 무게중심이 좀 얼굴 쪽에 가 있어가지고 이게 수염 같다 이거. 진짜 하긴 수염이지 뭐 지느러미가.
저거
안 떨어지겠지? 응, 딱 좋다. 각도도 좋고.
작업실을 찾은 아이들. 나무꾼의 아이들답게 나무는 최고의 장난감이다.
좋아요.
<laughs> 내가 왜 이 생각을 아! 내가 지금 뭐하니? 아빠, 이 나무 가져도 돼요? 이 나무 가져도 돼?
나무. 무슨 나무인지 알아맞히면 줄게.
아, 왜?
어, 무슨 나무인지 알아맞히면 줄게.
음.
에?
참나무?
땡.
이거 태워버릴게.
어, 아빠, 이거 돌탕, 돌 단풍나무야?
아니,
나 돌단풍나무도 안다.
그냥 단풍나무. 냄새 맡아보고 있어?
너무 냄새도 안 나.
아, 찔리니까.
아이들을 위해 나무를 다듬어주는 정인 씨.
그거 내 거.
만져봐, 이제 훨씬 부드러워. 그치?
우와, 네모난 거 같다.
응.
정인 씨만의 특별 서비스. 잘 구워진 군고구마도 빠질 수 없다.
중간에 또 서비스 차원에서 <laughs> 하나는 제가 먹고.
손수 배달까지 가는 정인 씨. 좋아할 아이들 생각에 벌써부터 웃음꽃이 피었다.
욕심 부리니까 잘 못 듣겠잖아. 자를게?
어?
자른다? 자르지 마.
인스턴트 과자보다 아빠가 구워준 고구마를 더 좋아하는 아이들.
이렇게 먹어.
아빠 먹어, 이거. 아빠 먹어, 이거.
아빠 한 입만 줘. 음, 맛있다.
이번엔 겨우내 창고를 지킨 자전거를 꺼내오는데
애들 그림 그려야 돼가지고.
이거 모델인 거예요?
예, 코스모스 길을 달려가는 우리 아이들 <laughs> 그려줘야 돼요. <laughs>
따르릉 따르릉. 준기야, 여기도 봐. 앞에 봐. 무서워? 아니, 이렇게 손 잡고. 손 잡고.
완기 한 번만 더 타줘.
허리 잡고. 그렇지. 달리듯이. 아.
아, 그거 아니야. 한 번 더.
세밀화인 만큼 실물 자료도 중요한 작업.
모아가지고 몰랐던 구조들 나중에 아파로 보면은 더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사진은 물론 실제 식물을 말린 표본까지 필요한 자료들을 꼼꼼히 모아놓은 재은 씨.
도라지 바꿔가지고서 이렇게 했었던 것들이라. 그리고 속에 구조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이러면 작업을 못해요. 딱 제가 원하는 상황을 그림에다 한 컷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눈 쌓인 거, 물이 살짝 녹아가는 거, 뭐 이렇게 물이 살짝 고여 있는 거, 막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자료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준기야, 우리 계곡 탐사 가자.
네?
가봐.
아빠랑. 빨리 사진도 지금, 지금 너무 어두워지면 사진 별로 안 나와. 가자. 엄마 저 자료 사진 찍으러 가자.
가봐.
밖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재은 씨의 자료를 위해 온 가족이 들로 산으로 나가는 일이 다반사.
가자.
이번엔 겨울 계곡 풍경을 찍으러 세 부자가 나섰다. 선녀 같은 아내를 위해서라면 못할 것 없는 나무꾼 정인 씨다. 보고 듣고 느끼는 것 하나하나가 교육이 되고 있는 셈. 거기에 아빠와 함께하는 놀이는 넘어지고 발이 시려워도 마냥 즐겁기만 하다. 얼음이 얼어있는 계곡은 놀이동산보다 재미있는 놀이터가 됐다.
요런 거 생각 안 나 이름?
네. 아, 다리 아파.
예, 돌단풍이요. 굉장히 예뻐요. 왜냐면 잎사귀가 봐봐, 요거 좀 단풍잎처럼 생겼잖아.
잠깐만요.
그래서 돌 틈에서 나는 그 단풍잎같이 생겼다고 돌단풍이라 그래. 응.
저거, 저거!
응.
물고기 같아!
그러니까 물고기 같다. 야, 너무 멋있다.
요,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이 눈 같아.
물고기 같지? 응. 아빠 눈에는 고래 같은데 준규 눈에는 뭐 같아 보여?
아, 나도 고래.
응? 왕개는 뭐 같아 보여 이거?
물고기.
어떤 물고기?
음, 산천.
응? 산천어. <laughs> 산천어, 야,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산천어도 같다. 응? 재밌다. 야, 어떻게 이런 현상이 벌어졌지? 뭐야? 저게 노박덩굴이야.
멀리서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노박덩쿨.
어, 글로 가서
겨우내 빨간 열매를 맺는 식물이다.
조금만 가져가서 자. 야, 새들이 와가지고 많이 따먹었네. 요거 봐봐. 왕개 여기.
어, 어, 이런데 많이 났다.
아빠 여기. 응.
엄청 크게.
응. 야, 여기도 있다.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응, 어.
이거 봐봐. 여기 열매. 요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새들이.
아, 아.
야, 요거를. 이것도 멋있다. 왕개야.
나 가질래.
그게
이거 말고! 필요 없어!
진달래 뿌리야, 그게.
와, 내 가질래. 근데 이거 용, 용, 용 같다. 용이 이빨을 벌리, 입을 벌리고 있다. 이야.
어, 여기 머리 같다. 그치?
용의 뿔.
응. 그러면 나비가 이제 얘 나오는 거네, 이거.
응.
이렇게 탈피하는 거지.
아, 그거 우리 집에 가져가.
탈피해서. 야, 이걸 왜 가지고 여기서 살아나야지. 집에 가져가면 안 되지.
왜?
그러니까 잡으려고 그러고 가지려고 하면은 얘네들은 못 살아나는 거야.
아니.
얘네가 태어날 때 여길 다시 와서 네가 찾아봐. 그게 더 나은 거야.
음.
어? 그 들어봐. 아빠 사진 좀 찍게. 엄마 요런 것도 봐야 돼. 어. 그렇지.
재은 씨를 위한 사진 작업도 잊지 않는다.
이렇게. 얘네들이 여기서 나오게끔 잘 놔두는 게 오히려 얘를 도와주는 거야.
어, 이쪽에 구멍이 났네.
음, 이게 뭐라 그래서 나비. 무슨 나비인지는 집에 가서 한번 도감에 한번 찾아보자.
호랑나비?
추우니까 이렇게 좀 덮어놔줘. 그러면 살 수도 있지. 그래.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꽤 먼 길을 걸은 탓인지 다리가 아프다는 완규. 그런 동생을 보자마자 냉큼 등을 내미는 준규다.
<laughs> 형아가 다 업어주네.
역시 형답다.